자, 브로치를 인챈을 하러 갈 거예요. 현재 세련된 라비앙 로즈의 브로치 오 단계고요. 자, 고급을 지나서 최고급, 최고급 오 단계까지 도전을 할 겁니다. 최고급 오 단계까지 도전을 할 거예요. 뭐 한 번에 잘 떠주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어, 자, 일단은 자, 브로치를 먼저 강화를 하려면 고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업그레이드는 그냥 오 단 가지고 여명의 결정 가지고 그냥 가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자, 여명의 결정은 자, 마몬의 암매상. 어, 사람들 바글바글한 거 좀 봐라. 자, 마몬의 암매상 가서 밤도깨비 주화로 여명의 결정을 구매를 해야죠. 자, 열두 개, 스물여덟 개라고 치고 자, 일단 사십 개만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여명의 결정 사십 개를 구매를 했고요. 마을에 있는 대장장이, 자, 수석 대장장이한테 장비를 승급을 시켜줍니다. 자, 일단은 브로치 오 단계를 가지고 가면 자, 여명의 결정 열두 개와 아데나 십만 원을 갖다 주면 바꿔주죠. 자, 바꿔보겠습니다. 승급을 진행합니다. 진행합니다. 짜잔, 짜잔. 자, 승급에 성공해서 고급 라비앙 로즈 브로치를 얻었습니다. 자, 질러봅시다. 뭐 간단하게 그냥 가면 되죠? 이거 뭐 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지. 자, 이십 개면 이십 개면 뭐 띄워줘야지. 자, 일단 가볍게 산까지는 올라가 볼게요. 가볍게. 게이지만 보면서. 자, 일 좋고요. 현재 럭키 수치가 칠십일, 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이십 장, 주문서 이십 장을 준비해서 최고급으로 도전 중입니다. 쉽게 갑시다. 에? 쉽게 가, 쉽게 가야지. 장당 지금 막 이억씩 하고 있어요. 비싸. 한번 꺾어주고요. 게이지 끝까지 잘 보고 갑니다. 끝까지 잘 보고. 아, 이 가다가 날라갔네요. 이 가다가. 고급만 해도 지금 마력 십 퍼센트 버프가 생성이 되는데 최고급이 되면 십오 퍼센트 버프가 되기 때문에 최고급까지는 가야 돼요. 다시 가봅니다. 일에서 깨질 때는 무조건 스테이죠. 일에서 깨지면 무조건 스테이예요. 다시 도전합니다. 이까지는 일단 가야죠. 일. 자, 이 인체 도전합니다. 이 인체 도전합니다. 이까지 갑니다. 이 좋고요. 삼까지 바로 갑니다. 삼까지 갑니다. 뜰 때 뜨는 건데 다시 갑니다. 다시 일. 이까진 가요. 가는 거예요. 꺾어주고 이까지 가는 겁니다. 가는 겁니다.
아, 야, 이가 잘 안 뜨냐, 왜? 아, 다시. 원래 이런 게 아니었는데? 또 나, 야. 야, 이거 잘못되는 거 아니야? 내가 되게 운이 좋았나? 내가 운이 되게 좋았나 본데, 이거. 어? 다시 일. 다시 이까지. 이까지 떴고요. 사, 사 가고 사에서부터 좀 쪼일 거예요. 사에서부터는 좀 쪼여봅니다. 제발 아홉 장 남았다. 오만 떠줘라. 아, 이거 삼이 안 뜨고 계속 날아가냐. 야, 이거 일에서 계속 날아가는데, 이 계속 날아가다 보면 갑자기 한 타임 들어올 때가 있어. 바로 지르지 말고 조금만 쉬었다가, 조금만 쉬었다가 뜰 때 그냥 가버리자. 끌, 뜰 때 한번 가보자. 가보자. 뜰 때 그냥 가는 거야. 자, 일단 계속 깨지는 타이밍 같아. 조금만 보내면 돼. 이러다 갑자기 딱 뜬다고. 갑자기 뜨면 그냥 노브레키로 가면 돼. 지금이야. 그렇지. 물 들어왔어. 그렇지! 그렇지. 지금 물 들어온 타이밍이야. 물 들어온 타이밍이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렇지. 쭉쭉 뜨고 있어. 그렇지. 삼까지. 그렇지. 사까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이건, 이건 타이밍이라고 봐야 돼. 물 들어올 때 가는 거야. 물 들어올 때. 또 날아가죠. 아, 씨. 아. 아, 이거, 아, 뜰 때 한 방에, 한 방에 가는 거거든. 한 방에. 삼, 사, 오, 가자. 게이지 보고 가자. 쉽게 쉽게 가자. 쉽게 쉽게. 아, 씨. 내 거 아니다. 어? 고전하면 안 되는 거다, 이거는. 어? 고전하면 안 되는 거다. 아, 씨. 날라갔네.
이, 삼, 사, 오 가자. 일, 이, 삼, 사, 오 가자. 와, 더럽네. 더러워. 내가 잘 뜬 거구나. 졸라 안 뜨네. 그렇지. 좋아요. 아, 타이밍 잘 잡았어. 딱 게이지 진행할 때 느낌 딱 좋더라고. 이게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미친듯이 지르면 안 돼. 끝까지 신중하게. 일단 사까지 올라왔습니다. 사, 오, 육, 칠. 가자. 아, 아, 조금 쉬었다 갑니다. 후달리네요. 아, 후달려요. 조금만 쉬었다 갑니다. 아, 아, 날라갔어요. 행운까지 바꿔 지른 건데, 아, 뜸을 들일 만큼 들였는데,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용마방 두 개의 권위의 반지까지. 용마방, 용마방, 권위의 반지는 필요가 없잖아. 그치. 구도자가 있으니까 됐어. 또 행운 숫자를 더 올릴 수 있는 게 있나? 음, 한번 체크를 해보고. 없죠. 자, 갑니다. 삼까지 그냥 가는 거야. 일. 게이지만 보고 삼까지 밀어 올립니다. 삼까지 밀어 올립니다. 이 좋고요. 이까지는 뭐 바로바로 가도 삼은 조금, 조금 시간을 주고 가야죠. 거의 뭐 백 장 들어가겠는데. 이걸로 뛰어내야 백 장 들어가는 거네. 야, 이게 쉽지가 않은 거네. 내가 엄청 잘 떴네. 삼, 음, 삼 좋고. 그렇지. 음. 좋아, 좋아. 사까지만 이렇게 잘 가주면 돼.
그렇지! 예! 아, 좋단 말이지. 자, 마방 가져오고 그냥, 그냥 올라가네. 그냥. 어? 마방 잘 빼왔어요. 마방 잘 빼왔어요. 일단 오까지 떴습니다. 오까지 떴어요. 재련된 고급 라비앙로즈의 브로치. 아대에 좀 들어갔어요. 왜냐면 한 오십 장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오십 개 정도 들어간 것 같고, 이거면 시급했다. 시급했어. 어, 야, 이거 못 뛰고 빌빌대는 거 아니야? 막 백 개 넘어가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진짜 쫄렸어. 아, 내 거면 괜찮아. 내 거면. <laughs> 내 거면 괜찮은데, 아, <laughs> 내 게 아니라 빌빌 거렸다. 진짜로 빌빌. 갑시다. 수석 대장장이 로만을 찾아갔고요. 자, 아이템 승급해야죠. 장비를 승급합니다. 장비 승급한다. 자, 재련된 고급 라비앙 로즈의 브로치 오 단계를 올려주고요. 자, 두 번째 승급이죠. 최고급으로 승급합니다. 여명의 결정 삼십팔 개, 아데나 십만 아덴 승급하겠습니다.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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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음, 최고급 라비앙 로즈 브로치를 얻었습니다. 자, 고급에서 최고급으로 바뀌면서 뭐가 바뀌었냐 보면은 공격력, 마법력 십오 퍼센트 증가, 십오 초간 십오 퍼센트 증가가 확률 발동 되는 거죠. 이게 확률 발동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엄청 잘 돼가지고 꽤나 큰 영향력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뭐 고정 데미지 감소, 행동 불가 시 데미지 감소 오 퍼센트, 활력 경험치 오 퍼센트, all stat 이로 바뀌었죠. 여타부터 해가지고 무시, 무시하지 못할 위력입니다. 무시하지 못할 위력이에요. 아, 이래서 날아갈 땐 과감히 쉬어줘야죠. 한 대 빨고 갑시다. 참도 잘 안 떠. <laughs> 자, 좋아요. 이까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 느낌 별로였는데. 별로일 때 왜 계속 지르냐. 다시. 다시. 한 번 더. 다시. 다시. 이래서 계속 날아가냐? 야, 이게 이렇게 안 뜬단 말이야. 이까진 떠야지. <laughs> 야, 씨. 어떻게 이렇게 날아가냐. 이게 말이 되냐? 말도 안 된다. 야, 삼이 안 떴어, 결국. 스물세 개 가지고 지르는데. 와, 진짜 더럽네. 이걸 어떻게 오까지 지르냐? 씨.
말도 안 돼. 아, 나 신중하자. 내 거 아니다. 주아임마에 빠지면 안 된다. 여지껏 잘 신중했잖아. 자, 여섯 개 사자. 삼으로, 삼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삼까지 질러 볼 거예요. 삼은 금방 뜹니다. 삼은 떠야지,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그렇다고 있을 수는 없잖아. 아, 족같네 진짜 이거. 확실히 최고급은 더 안 뜨긴, 안 뜨긴 하는 것 같아. 일에서도 다 날아가잖아. 이걸 어떻게 오까지 띄우냐. <laughs> 씨. 말도 안 된다. 어? 진짜 극악의 확률이다. 극악의 확률. 자, 일단 이는 띄웠어요, 다시.